약산 당목항에서 뱃길로 20여 분 거리에 날마다 생일처럼 새롭다는 생일도가 있습니다. 이 섬에 봄꽃보다 아름답고 매일 신혼처럼 재미나게 사는 부부가 있는데요. 44년째 사랑이 넘치는 조재수, 김미순 씨입니다.
다 가서 전복 먹이 좀 주고 오자고.
날씨가 이제 많이 뜨거워졌어.
날씨 선택은 진짜 잘한 것 같아.
아니, 매일 이렇게 두 분 같이 나가시면 정들겠어요.
그래서 같이 살지요. 정들어서 같이 산 거야.
어딜 가나 꼭 붙어 다니는 생일도 공식 잉꼬 부부, 나란히 바다로 출동인데요.
시동을 걸.
보통 선장은 남편, 아내는 보조 역할을 맡기 마련인데 오늘 배의 키를 잡은 사람은 아내. 남편 따라 40년 넘게 바다에 다니다 보니 이 정도는 기본이랍니다.
같이 해요, 같이 많이. 나는 조금 도와주는 것 뿐이지 뭐.
차도 가면 어디
차는 못 해요. 무서워서 못 배웠어.
바다에 오면 나는 일단 종업원이 되니까. 아니, 보너스를 안 올려줘가지고 힘들다. 주인 이제.
능숙한 솜씨를 자랑하는 이 배 선장님, 아내의 고향은 고흥 녹동인데요. 어린 시절 생일도 미역공장에 일하러 왔다가 섬 안 하게 되어버린 미순 씨. 농사를 크게 짓는 녹동집에 어찌나 일이 많은지 도망치다시피 섬에 왔는데요. 그러다 평생 함께해도 좋을 것 같은 인생의 반쪽을 만났습니다.
18이었지.
몇 살 때?
18에. 애기 때였지, 지금으로 말하면. 아무 철없을 때 와갖고 애기 낳고 있지. <laughs>
우리 저기 아까 어르신이 몇 살 때?
바깥어른이 20살 때인가? 19살, 20살 때.
어쩌면 부모라는 이름의 무게를 감당하기가 힘든 나이였을 겁니다. 그 시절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미역 공장에 나가 한 푼이라도 벌고 바다에서 고기 잡는 일이었는데요. 가난한 집으로 시집와 아들 셋 키우며 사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엄청 가난하게 살았어. 진짜 애기 낳고 쌀 한 주먹이 없었어.
뭐면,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막둥이 낳아놓고 진짜 쌀 한 주먹 없이 애기 낳았어. 몇 년간은 아버지한테 인사를 친정이를 못 갔어. 돈도 없고. 그랬는데 법처럼 한번 이제 둘이 인사차 간다고 갔는데 나 우리 아버지한테 그때 한 번 내가 밥 한 번 맞았어. 얼마나 서운했으면 아버지가 그랬겠어요.
오로지 사랑 하나로 선택한 남편이었지요. 하지만 친구 좋아하고 약주 좋아하는 남편은 청춘이라는 핑계로 아내를 힘들게 하기도 했는데요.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미안한 게 많은 남편이지요.
너무 취중에는 울컥할 때도 있더만. 미안해가지고. 그게 없다면 거짓말이에요. 진짜로. 울컥할 때가 많이 있었지. 그래서 이제 표현만 안 할 뿐이지. 고생 많이 했어, 진짜. 그래서 내가 별 생각을 다 해왔어. 그냥 나하고 만난 것이 후회가 안 되냐. 후회는 안 된대. 그래서 같이 산 거예요, 지금까지. 빠져도 건져줄 사람 없어. 나 우리 손지가 물에 빠졌고 있어도 안 건진 사람이.
지금은 생일도 사랑꾼으로 살고 계신다니 다행인데요. 자식들 모두 장성해 일가를 이룬 지금 부부의 새로운 삶의 목표는 건강과 행복. 그러니 젊을 때처럼 아득바득 고생할 이유가 없지요.
저게 방금 그렇게 갖다 준 거 이렇게 킨 거예요, 우리가. 다 먹지는 못했고, 우리도 인원도 또 친구들이 준 거지만 팔아.
열심히 키운 전복도 부부가 충분히 먹고 마을 사람들과 나누는 게 먼저. 이제 바다 앞에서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짠! 짠! <laughs> 맛있어.
아따. 우리가 길러서 그런가 맛있네.
안 짜고 맛있어요. 사근사근하.
이게 생일도 전복은 확실히 오돌오돌해.
자, 전복 먹이도 챙겨줬으니 이번엔 며칠 전에 넣어둔 이각망 그물 확인하러 가는데요. 젊은 시절 이각망으로 고기 잡아서 머리에 이고지고 녹동항으로 팔러 다니며 삼형제 다 가르쳤다는 부부. 그래도 사철 풍성한 바다 덕분에 빡빡한 살림살이에도 숨통이 트이곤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부부의 그물에 어떤 선물들이 들어왔을지 궁금한데요.
그래도 먹을 복이 있는 거이 뭐.
오, 딱 봐도 씨알 좋은 녀석들이 꽤 들었는데요.
작은 건 다 살려줘. 살려줄게.
우와, 세상에 귀한 감성돔도 있고 보구치도 있고. 생일도 바다 인심 넉넉한 건 예나 지금이나 여전한가 봅니다.
옛날에 이걸로 먹고 살았으니까. 대학교, 그때 당시 대학교 셋이 보낸다는 건 그것도 사립으로 힘들지.
우와, 엄마, 아구가 이뻐지고 들었네.
함께한 세월만큼 손발이 착착.
하지 마. <laughs> 이거 잡아낸다고.
맞은편 그물을 열어보니 아귀에 갑오징어까지. 봄바다를 온몸으로 품고 온 것들. 예전엔 하나라도 더 잡아 내다 팔기 바빴다면 이젠 나눠주기 바쁘시다지요.
이것 갖고는 안 팔로, 못 팔러 가. 이런 거 잡아서 팔러 가면 기름값도 안 나와. 이러고 많이 잡으면 나눠 먹어야지.
그 많던 욕심이 다 어디로 갔는지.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인심도 넉넉해지고 모든 것들이 다 행복이 됐지요.
이제 사람들이 나 보면 그냥 괜히 웃어. 옛날에는 웃음이 없었어. 인상만 쓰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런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웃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나 보면 재밌대.
지금이야 웃음이 끊이지 않지만 사실 두 사람에겐 힘든 시절이 많았습니다. 비 안 새는 집에서 사는 게 소원이었던 시절도 있었지요. 낡은 집에서 살다 보니 빗물이 새는 건 다반사, 심지어 두 번이나 집이 무너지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10년 전 부부는 오랜 꿈을 이뤘습니다.
옛날에는 바닷물로 저 집을 지었잖아. 슬랍으로 하면서 지금은 이제 민물로 하지만 옛날에는 바닷가라 바닷물 해갖고 슬랍으로 쳐갖고 그는 내란지를 쏟아져 버려. 오메 이 집 짓기까지 돈도 많이 들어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이제는 비안센 집에서 살게. 부자는 못 살아도 <laughs> 부자는 안 돼도 <laughs> 둘이 밥 먹고는 살아.
아유, 그게 최고 행복이죠, 어머니. 이제 비가 와도 끄떡없는 이 집에서 맛난 음식 즐기며 사는 게 요즘 부부의 낙이라는데요. 오늘은 남편 좋아하는 갑오징어에 향긋한 엄나물이며 불미나리 넣고 일품 요리를 만드신다지요.
간 좀 보시오. 간 좀 보시오. 싱겁소? 조금 싱겁 같아 근데.
응, 맛있어.
안 싱겁소? 맛있어?
왔다네, 왔다. 너 식당으로 갈게.
<laughs> 젊었으면 하고서 이제 늙어서 식당도 못해.
초무침 만들어 간 한 번 봤을 뿐인데 하하 호호. 누가 보면 신혼인 줄 알겠네요. 장난꾸러기 남편의 농담은 아내를 향한 애정 표현. 부부는 늘 이런 식입니다. 함께 웃고 맛있게 먹고.
행복이 뭐 별건가요? 이게 진짜 행복이지요.
오후에는 닭이나 한 마리 또 잡아봐야지.
그냥 먹어야지. 먹고 살아야 돼. 아따, 반가운 소리네.
만나게 해서 먹어봐야지 또. 식사하시오. 짠.
국물도 짠한가? 나는, 아따, 이거 좋다.
쿵 하면 짝, 척 하면 척. 두 분이 왜 잉꼬 부부라고 소문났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그날 오후, 날씨 좋은 날이면 부부는 둘만의 데이트를 즐기는데요.
아니, 이제 또 할 일도 없고 그래서 쏨배 낚시지나 해볼까 해서.
생일도는 썸펑이 포인트가 어딥니까?
이제 내가 포인트로 가야지, 이제. 나는 딱 시간 오랫동안 못 머물고 잠깐 잠깐 잡아야 돼.
생일도 바다라면 모조리 꿰뚫고 있는 남편이 포인트로 안내하고 아내는 미끼를 준비하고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지금 간데 손편 학교가 한 번 가면은 기본 7, 80마리씩 나가고 와.
네. 아,
이제 오늘 처음 시작.
내가 먼저 잡아야 되겠네.
자, 그럼 슬슬 시작해 볼까요?
여기는 돌밭 왔네. 돌밭이라 해야 물거든, 쏨팽이는. 한여름에는 잘 문디, 봄에는 잘 안 움직인 거라. 시간 되면 물태지.
오면 딱 느낌이 옵니까, 손에?
이게 있으면 이렇게, 이게 탁탁 이렇게 해.
고기가 잡히든 안 잡히든 그건 중요하지 않지요. 부부가 함께 한다는 것, 그게 중요하니까요.
물었어. 예. 아따, 그래도 하나 잡으네.
남편에게 먼저 입질이 왔는데요.
여기 바다에는 그래도 있구만.
오, 튼실한 쏨뱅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제 잡았어.
역시 누가 금슬 좋은 잉꼬 부부가 아니랄까봐 남편에 이어 아내에게도 소식이 왔네요.
응, 자, 끓는 거.
큽니까?
더 작아.
그것만 해, 그것만 해. 잡았어요.
오, 어머님 실력이 좋으신데요.
끓는 거 거기가 있지.
어머니 벌써 두 마리 찌시네.
나도 한 마리 잡았거든요.
복쟁이가 있는가 먹었어.
오늘 1시간 동안 부부가 잡은 녀석은 쏨뱅이 3마리. 많이 잡고 싶은 욕심도 없는 부부. 라면에 넣어서 딱 맛있게 먹을 정도만 있으면 충분한데요.
미안스럽습니다. 너무 많이 먹자. 바닷가에 들어가나서.
캬, 이거죠, 이거. 방금 잡은 쏨뱅이에 꽃게까지 넣은 선상 위의 진수성찬.
거시래기 했어?
예. 이따가 다 큰 놈 하나 먹겠어.
자자자.
짠! 뭐 놔줘요. 나한테 있어. 아따, 새도 주라가요. 잘 먹겠습니다.
가시가 있는데?
죽이 잘 맞는 두 사람. 함께라면 소소한 일상도 행복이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 집사람이 나를 많이 맞춰준다고 봐야지. 이제 성격이 이제 좀 옛날에 개팍해가지고 그런데 지금은 저나 나나 똑같아요. 우리 집사람도 나를 생각하고 나도 먼저 생각하니까 둘이 다툴 일이 없어요.
바다에 가서도 인형 일을 인형이 알아서 그냥 눈만 봐도 아 이것이 필요하구나, 여기가 모자가 필요하구나 갖다 주고 서로 그렇게 하니까 이제 비유가 맞춰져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바로 천생연분 아닐까요?
저쪽에 한 바퀴 산에 한 바퀴 돌고 오세요.
날씨 좋은 게 가도 되겠어. 아니 날 좋은 게 가도 되겠어.
살다 보니 서로를 점점 닮아가는 두 사람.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남편 재수 씨와 아내 미순 씨는 또 다른 나들이 장소를 생각해 놓았는데요.
어디 가시는 건데? 닭 잡으러 가요.
닭집에. 닭 잡으러.
닭을 지금 잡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또 회식을 해봐야지, 회식을.
어째 이게 꿈 잘못 꾼 놈 오늘 걸리네 이제.
자네가 요리를 좀 잘해주소.
해봅시다. 없는 솜씨 또 빌려봐야지 뭐.
내가 닭 잡은 것은 전문가라나서.
산책 겸 소일거리 겸 산에 다니면서 키워보자 했던 닭이 1000개에 100개까지 종류도 각양각색 어느새 30마리가 훌쩍 넘었는데요. 매일 신선한 달걀을 얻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운동 삼아서 여기 하려고. 운동하기 위해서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왔다 갔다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꼭 차로 다니고 있어요. <laughs> 게을러진 거예요. 닭은 나도 잡기는 잘 잡은 뒤 처리를 할지 못하기라지.
아이고, 그래도 금방 잡긴 잡으셨네요. 부부의 몸 보신용으로 쓸 닭도 잡고 마을 사람들 나눠줄 달걀까지 풍성하게 얻어갑니다.
우리 닭이 난 알 저기 주려고. 오늘 계란을 안 팔아먹고 주기만 하니까 내일 간다 할게 주려고.
드디어 결전의 시간 올 곳이 왔습니다.
내가 잡을 줄 알고 그런다 그러면은 우리도 계속 닭을 먹을 수가 있을 것인데 닭을 못 먹어. 잡아준 것만 먹어.
이거 어쩌지요? 닭 잡는 건 몇 번 해보지도 않았는데 그것도 2마리나 잡아야 하는데요. 아휴, 힘들게 잡아서 털까지 야무지게 뽑았으니 이제 아내가 나설 차례.
또 대장 또 터져보면 안 돼? 닭집에서 이렇게 잡을 때도 이렇게 잡을까?
그 사람들은 선수들이고 나는 이제 처음 잡으면 초보야 지금. 됐어. 깨끗이 됐어.
아따 고생. 나보고 고생했는데 그렇게 말을 해야지. 나보고 고생했다 그래야지.
고생했네. 고생했습니다. 열심히 잡아서. <laughs>
부부의 합작품, 잘 손질한 달걀, 대추와 인삼, 백운산 자락에서 얻은 엄나무도 넣어주고요.
이 약초도 다 우리 겁니다.
네. 다 우리 산에서 하고 밭에서.
거기에 애지중지 키운 전복에다 오늘 가져온 달걀까지 재료 한번 푸짐한데요. 그럼요. 남편의 보양식 전복 삼계탕이 이쯤은 돼야죠.
한눈에 봐도 미순 씨의 남편 사랑 짐작이 가시지요. 힘든 시절 다 흘려보내고 나니 곁에 남은 건 당신뿐. 몸에 좋은 재료에 서로에 대한 마음까지 듬뿍 담겼으니 더 바랄 게 없는데요. 사실 살아보니 행복도 사랑도 정말 특별한 게 아니라는 부부. 밥상 앞에 둘이 앉아 도란도란 오순도순. 부부에겐 이게 사는 맛이고 즐거움이지요.
또 오늘 하루도 또 잘 지나가게.
자, 짠. 열심히 잡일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짠.
음식 만드느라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짠.
맛있게 먹고 아프지 마소잉.
많이 잡수시오. 이제 나이가 많이 갖고 이제 건강하셔야지.
그런 소리는 조금 하고 이거나 맛있게 드시소. 그런 소리는 안 해도 돼.
건강한 걸 제일인데 이거 지금 못하게.
내가
그럼 잡수고 건강하시오.
열심히 노력, 운동도 많이 하고 노력할게요.
지금 두 사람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봄날을 보내는 중입니다. 날이 허락하는 한 부부는 어김없이 산으로 들로 바다로 또다시 나들이를 떠날 겁니다. 젊은 날 고생만 하며 살았던 부부가 재미나게 인생을 사는 방법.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둘만을 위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같이 일하고 밭에 가면 같이 가고 산에 가도 같이 가고 바다에 가도 같이 가고 그렇게 동네 사람도 다 보고 그러는데 우리 보고 인꼬부부 어디 다니면 떨어지기를 안 하고 같이 붙어 다닌다고.
여기에 그냥 푹 빠져버린 거예요. 이제 모든 마음을 다 비워놓고 보니까 뭐가 있냐. 여기서 산다니까 그냥 웃고 살자. 그냥 매일 집사람이랑 같이 봐도 매일 웃고 살아야 돼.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생일도 잉꼬 부부의 유쾌한 인생. 두 사람이 있어 이 섬이 더 아름답게 느껴집니다.